이런 거라도 해야지.
아파 보이는데?
저 사람들 길게 나갈 것 같은데요? 출동해야겠어요.
아,
뭐냐 하나?
브레이크 타임 될까나.
마유구나.
거예요?
옆에 마거든나?
소리 금지예요? 말아주지 하나?
앞에 무리가 있어.
자식들이 말이여.
출연할래?
템포 꽂아. 너희 혼나야겠다.
오, 나쁘지 않은 움직임.
발견한 이상 놓아드릴 수는 없죠.
너무 몸 넣으면 안 돼.
도망가 보시죠.
호호, 터미네이트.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총알값은
액션이 우리 특기라고. 그냥 도망칠 곳은 없어. 도망치지도 않을 거고. 그치?
까비.
좀 아플 거예요.
딱 들켰네.
좀 아플 거예요. 먹을 게 있을까요?
딱 아델라 블링크 그것만 안 당했으면 됐었던 거라? 오케이. 아델라 블링크도 없네.
도망가 보시죠.
의심할 필요 없어. 너 자신을 믿는 거야.
좀 아플 거예요.
아,
좀 아플 거예요.
좀 아플 거예요? 사람이 보려고 했다면 쉽지 않았을 텐데. 도망쳐 보시죠.
나왔다. 모두 멈추세요. 나도 출연할래?
좀 아플 거예요?
오케이, 끝.
체크메이트.
지지. 아델라 날먹만 막으면 뭐 쉽다 쉬워.
좋아요. 아기는 모두 처리된 것 같군요.
이 이터널 리턴이 블링크 스킬이 바로 나가는 게 아니거든. 깔끔하지가 않아. 그래서 생각만 하고 준비하면 무조건 피할 수 있다. 롤처럼 스킬 전멸이 되는 게 아니라서. 근데 칠십삼 점 좀 그렇네.
곧 알파가 나타날 예정이야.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가자. 하자 하자 이거.
알파가 나타날 거야.
아 근데 이거 니키가 옆으로 돌았는데? 나이스. 빼놓는 거 좋고. 아 센스 좋았다.
잠깐 기다려줘요.
어 니키 저거 차지 못했잖아. 아 까비. 맞아주는 거 좋고.
나쁜 사람들도 음악 하나만
아 나이스. 공 바로 끊겼다.
저 같이 놀아요.
아 잡았어. Good.
액션이 우리 특기라고.
<clears throat> 아 이거 유키가 진짜 잘했다.
그렇지?
이런 유키 어디 없습니다.
액션이 우리 특기라고. 그렇지?
이제 공중으로 뛰어오를 시간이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잘 뽑아먹냐 얘들아?
장치를
우리 이러면 안 돼. 이거 우리 사출당해. 아니 이거 그 초식이잖아. 먹을 거 다 먹어놓고 갑자기 시당에서 사출당하는 딱 그 초식인데 이거? 어 나이스. 잘했다. 아 나 왜 이렇게 썼냐?
놀고 싶어요.
나이스. 템이 좋으니까 대충 싸워도 이김.
나쁘지 않은 움직임인데? 더 놀고 싶어요.
어 이거 위로 가? 빵이야 빵이야? 너 레녹스잖아 이 녀석아.
한 번 더. 오, 나쁘지 않은 움직임인데? 동작도 동작이지만
하! 다 쓰고 들어오면은 살지.
축제 장소는 여기가 아닌가 봐요. 한 번 더?
뎁마야 죽어야겠지.
더 놀고 싶어요.
조심해요. 같이 놀아요.
다르코에 나 이속 진짜 빠른데.
나쁘지 않은 움직임인데? 혹시 스턴트 배워볼 생각 없어? 잘 가르쳐줄게.
까비. 다르코 어디 갔냐?
나쁘지 않은 움직임인데?
아, 이거 끝까지 갔으면 저거 잡았는데.
혹시 스턴트 배워볼 생각 없어? 잘 가르쳐줄게. 축제를 즐겨요. 조금 서둘러야겠는데. 필요한 건 미리 챙겨.
반짝반짝 화가는
함께 축제를 즐겨요.
일단은 상성은 쟤네가 좋아. 왜냐면 내가 이름 뭐냐 쟤
하지만 얼마 안 남았어.
셀로한테 안 되거든 팔이.
도망칠 곳은 없어.
와, 셀로 딜 꼬라지 보소.
도망치지도 않을 거고.
이거 이거
조심해요. 같이 놀아요.
이러고 있다가 내가 루쿠큐 맞고 그냥 가버리면 끝인데.
같은 말은
팔이 너무 길어요 저쪽.
조심해요. 같이 놀아요. 함께 축제를 즐겨요.
아직 아니에요.
함께 축제를 즐겨요.
하하.
즐기라고. 그렇지?
아니 유키가 센스가 진짜 좋아. 방금도 내 거 루쿠큐 대신 맞아주려는 거 보였지?
떨리는걸? 쉽게 맞춰야겠어. 이거 어디까지 어떻게 왔는데?
내 품을
Good. 아, 유키엠 디테일이 진짜 야무지다.
아름다운 불꽃놀이였어요.
어, 유키가 잘 봐줬어. 방금 그것도 내가 피하긴 했지만 확실하게 유키가 일 호 대신 맞아주려는 거? 그냥 이해도가 높음 유키가. 캬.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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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아직 아니에요.
아, 밥이 없는데? 아, 그냥 숫자이나 하자.
나요?
어? 뭐야, 살겠는데?
아직 아니에요.
하하하, 꼴이 좋아.
슉. 아, 오호호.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머리 좋아 이 녀석들아.
왜 축제를 망치?
쟤네는 힘들지 않냐 이거?
잠깐 기다려줘요. 함께 축제를 즐겨요. 아직 아니에요.
어?
꾸며볼까요?
함께 축제를
나쁘지 않은 움직임인데?
내가 호응을 잘 못하네.
여기선 잘못하면 불이 날지도 몰라요.
어? 우리한테 죽어서 차라리, 아 진짜 너? 어 그래 잘했다.
무슨 영화라도 찍나?
그치, 우리한테 죽어야 이게 상도덕이 있는 거지.
나쁘지 않은 움직임인데?
뭐야 이거? 완전 도태팀이었는데 쟤네? 그래서 그냥 순, 어?
여기선 잘못하면 불이 날지도 몰라요. 아직 아니에요.
여기저기
잠깐 기다려줘요.
이속이 빠르면 이게 좋다니까?
액션이 우리 특기라고.
이거 절대 쫓아갈 수 있어.
어디서 좀 배웠나 봐? 액션이 우리 특기라고.
못 쫓아갈 거, 못 쫓아갈 거 같지 이 녀석아.
그렇지? 동작도 동작이지만
나 이속이 사 점 일일
아직 아니에요. 여기저기
여기 있는데?
함께 축제를 즐겨요. 반짝반짝 함께 즐겨요.
빗나가면 어 위로 몰아주면
저기요.
붕붕 nice terminate.
출입 금지 모두 불꽃놀이가 보고 싶은 것 아니었나요?
어? 바까지.
폭죽은 어디서 살 수 있죠?
아, 캐시랑은 오히려 변수 있어서 하기 싫긴 해. 나머지 조합은 저기 가넷 팀 말고는 제일 좀 애매하네.
목표 변경한다. 축제 장소는 여기가 아닌가 봐요.
흠.
같이 놀아요. 반짝반짝. 저기요, 같이 놀아요. 반짝반짝. 함께 축제를 즐겨요. 함께 축제를 즐겨요. 아직 아니에요. 여기 학생들도 먼저 자리를 잡으러 갔나 봐요.
안전한 지역이지만 방심하지 마.
쉴드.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되면 싸움이 벌어질 거야.
그렇지.
아, 이게 관짝이 안 뜯겼네.
떨어뜨리지 않게 조심조심.
저 관짝 뜯어놨어야 했는데. 아,
어, 같이 놀아요. 한 번 더. 학교 축제를 있었어요. 아직 아니에요.
뻥.
얼마 안 남았어. 연습한 대로만 해.
어? 아, 패시브 일 초였는데. 까비?
제가 뭘 잘못했을까요?
야, 근데 시셀라 궁 진짜 세다. 이거 오히려 시체 평타 두 대 쳤으면 살았겠다. 오케이. 디테일 확인했다. 다음에 그렇게 함. 맞네. 시체 방금 평타 두 대 빨리 쳤으면은 쉴드 돌아서 살았겠다.
가 자라날 곳이 있어.
아니, 뭔 일이야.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챙겨.
이유 없지.
안녕하세요. 잠깐 기다려주세요.
내 차례야.
Good.
안녕하세요.
아니, 게임 난리 났다.
나쁘지 않은 움직임인데?
특수 재료를 손에
꽤 마음에 들었나 봐.
그냥 옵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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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젝 해.
땡볕에 오래 있긴 싫다고.
싸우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너무 조용한 거 아니야?
아, 무슨 못 썼다.
나 보고 싶었어?
체온이 더 올라가는 기분이야.
와, 이것도 사출시킬 뻔했는데?
무슨 영화라도 찍나? 오, 나쁘지 않은 움직임.
곧 오메가가 나타날 거야.
여기까지 왜 돌아오셨구나.
반야 있나? 반야 어딨지?
아니에요.
너무 좁다, 이거, 환경이. 반야도 있네.
고객을 좋아.
난 맡겨둬.
진짜 사람만 간다면 다음 기회는 있다. 일단 이거 뛰어가자. 빨리 뛰어가자.
머리가 상... 무섭냐고? 글쎄, 귀신은 안 믿어서.
저기로 갔다. 뎁마.
출입 금지 지역? 영화라도 찍나?
와우, 진짜 셀리는 이게 답이 없다. 그치? 셀린 저거 어케함. 아니 이게 맞아 캐릭터? 도무지 접근을 할 수가 없는데요?
고객은 거절할게. 난 맡겨둬.
셀 황폼 미쳤네.
늘 힘이 들죠. 어서와.
저쪽이야.
시원시원해서 좋네.
나이스.
마지막 한 팀만 터치하면 널 대응은 안 할게.
더 시작이라고.
찾으러 가자.
액션이 우리 특기라고. 일 층만 있어서 다행이네.
벌써 시간이.
근데 조심해야 되긴 해. 저력이 있는 조합이긴 함 쟤네. 너희 한 명 어디 갔니? 히스의 위치가 안 보인다? 야, 너 죽었어.
저쪽이야.
아, 까비? 근데 히스이 어디 갔냐 얘네? 어?
으악! 마지막에 얼마 안 남았어.
응?
연습한 대로만 해.
알고 있어.
잡았어. 맞네. 이게 이렇게 되지?
불청객이 왔네.
오, 나쁘지 않은 움직임.
큰일 날 뻔?
체크메이트.
와, 뭐, 뭐지? 맞네. <laughs> 아, 맞다. 이렇게 되지. <laughs> 나이스. 지지. 아니, 나 막 끈 건 줄 알았어. 그러니까 시간 아예 생각을 못했네. 맞다. 이렇게 되지. 아니, 쟤네들이 절로 뺏길래, 음, 절로 가서 잡아야겠다. 이 생각만 했지. 시간 아예 못 봤네. 야미.
결근한 이상 노아리일 수는 없죠.
그거였네, 이 녀석.
도망치시죠?
와, 잘했는데.
빵빵. 좀 아플 거예요.
나 궁 있는데?
싫어요. 좀 아플 거예요.
아, 얘 블링크 아직 있었어? 뭐야, 저기 졌네?
근처에서 불이 나면 이곳으로 먼저 달려오면 되겠어요.
까비.
좀 서둘러야겠는데. 필요한 건 좀 챙겨. 오, 나쁘지 않은 음식인데?
멋이요.
좀 아플 거예요.
액션이 우리 특기라고. 그렇지?
이거 아이솔 캐고 있을 것 같은데?
그만 다쳐.
양쪽으로 줘요.
왜? 뭐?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어, 안 캐고 있네? 굿.
마음이 차분해지는 것 같아서 좋아요.
캤네. 너 블링크 없잖아, 이 녀석아.
더 시작이라고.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독한 놈 진짜. 사출보다 생각나다 이거야?
이렇게 굉장한 물건이라면 곰을 만나면 죽은 척을 하라던데 위험하지 않을까요?
키오스크가 활...
나 이속 빠른데.
액션이 우리 특기라고.
어?
그렇지?
있는 사람은 없겠죠?
액션이 우리 특기라고. 그렇지? 어디서 좀 배웠나 봐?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액션이 우리 특기라.
까비?
타임! 도망치시죠? 라고 좀 아플 거예요? 싫어요. 좀 아플 거예요?
빨리
나 싫어요. 사람이 없는 거리는 이렇게 조용하군요.
와, 진짜 난장판이다.
사장의 책임은 무겁습니다.
될 거예요. 피할 틈은 경찰입니다.
땅땅. 살아가면
네? 어떻게 한 거야, 방금? 나도 알려줘. 액션.
마지막 한 팀만 처치하면 너희의 승리야.
사출이요.
나도 알려줘. 액션이 우리 특기라고. 그렇지?
조용하고
어디서 좀 배웠나 봐?
구역은 위험한 것 같아요.
남은 팀은 단 하나.
어쩐지 도깨비가 되어버린 기분이네요.
후! 조금 떨리는걸?
응, 못 따라와.
동물 망하면 죽은 척을 하라던데.
싸움을 피할 수가 없겠는데? 위클 빠져가고 싶은데?
저만 믿으세요. 이런 곳을 순찰한 적은 많아요.
온다. 이런 일자 지역에서 kiting하는 거 좋긴 해. 한 번 더는 에반데?
얼른 빠져나가도록 하죠.
안, 아닌가? 에반가?
도망쳐 보시죠.
아직 괜찮아. 빈사 스킬을 써서 이 상황을 타개해보자.
와, 저기서 잘했는데. What?
액션이 우리 특기라고. 그렇지?
아직 괜찮아.
혹시 스턴트 배워볼 생각 없어?
빈사 스킬을 써서 이 상황을 타개해보자.
가르쳐줄게. 와, 숨 돌릴 틈은 있어서 다행이네.
안전한 지역에 왔지만 방심하지 마.
시간은 늘 넘어졌던 기억뿐이네요. 저만 믿으세요. 이런 곳을 순찰한 적은 많아요. 경찰입니다. 싫어요.
여기 의심할 수가 없어. 너 자신을 믿는 거야.
도망쳐 보시죠. 좀 아플 거예요.
나 이속 빠른데?
주지 않겠어요.
액션이 우리 특기라고. 그렇지? 역시 우리가 조연일 리가 없지. 그치?
발사. 도망쳐 보시죠.
와, 이게? 시간이 모자라다. 어, 나이스. 까비. 내가,
약하다니.
내가 못했다? 내가 치밥이한테 죽었으면 안 됐는데. 극찬 줘야지. 이번엔, 와, 드디어. 릴이다. Good. 아, 내가 마지막에 너무 못했다. 오케이, 여기까지.